제가 회사 식단표에 치킨 마니크 커리가 나온다고 해서 치킨 마니크가 뭔가 싶어서 검색을 했어요. 근데 치킨 마니크는 안 나오고 머리 없는 닭 마이크가 나오는 거야. 알고 보니 치킨 마니크는 치킨 마크니의 오타였던 거임. 근데 머리 없는 닭 마이크가 나무위키랑 위키백과로 뜨니까 이걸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. 이 머리 없는 닭 마이크가 뭐냐면 머리가 잘리고도 18개월을 산 수탉이에요. 놀랍게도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로이드 올슨이라는 농부가 닭의 목을 쳤는데 이 닭이 죽지도 않고 막 돌아다니는 거야. 산낙지처럼 산맥숙이지, 말 그대로. 이게 종종 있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 닭이라는 동물은 뇌간이라는 기관이 목 쪽에 있다고 해요. 뇌간이라는 건 기본적인 생명활동, 호흡이나 음식물의 소화 같은 걸 담당하는데, 그래서 닭의 목을 잘랐을 때 이 뇌간이 손상되지 않으면 머리가 잘려도 닭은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머리가 잘리고도 움직이는 닭이 종종 있긴 하지만 이 마이크라는 닭은 머리가 잘렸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머리가 있는 것처럼 행동했다고 해요. 바닥에 무언가를 쪼으려고 하고 깃털을 정리하려고 하고, 그래서 로이드가 죽이지 않고 그냥 냅둔 거예요. 그 대신에 머리가 없어서 먹이를 못 먹으니까 머리가 잘린 부분에 먹이를 넣어주고 그랬다는데, 그 소식을 들은 흥행사, 어떻게 보면은 행사 같은 거를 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 이 호프 웨이드가 찾아와서는 이때 그 닭한테 마이크라는 이름을 붙여주고서는 이 닭이랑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돈을 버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해요. 그래서 실제로 이 마이크가 살아있는 내내 한 달에 4,500달러를 벌었는데 현재 2025년 기준으로 한 달에 620만원 정도니까 1945년이었던 그 시절에는 훨씬 큰 가치가 있었겠죠. 아무튼 이 소식을 들은 다른 농부들이 어떻게 했겠어? 농장에 있는 닭머리를 죄다 쳐버리는 거야. 님도 치셈 돈 나옴하면서 쳐버렸지만 마이크가 살아있던 18개월 동안 그런 닭은 오직 마이크 하나뿐이었다고 하네요. 그럼 이 마이크의 최후는 어떻게 됐을까? 마이크의 주인인 로이드가 콘서트장에 주사기를 놓고 와서 잠깐 가지러 간 사이에 마이크의 기도에 음식이 걸리는 바람에 호흡곤란으로 사망했다고 하네요. 예전에 서프라이즈에도 나왔던 이야기라고 하는데 제 친구들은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. 의도치 않게 좀 재밌는 이야기를 알게 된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